자, 여주를 일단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요. 씻어서 물기를 쭉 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쭉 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씨를 빼고 나서 이제 소금 간이 들어갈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씨를 뺄 거예요. 이렇게 꽁다리를 예, 자를 많이 자를수록 좋아요. 조금 많이 잘라서 이렇게 충-, 충분하게. 딱 이렇게 배를요, 이렇게 잘 붙여요. 배를 이렇게 딱 갈라요. 딱 갈르고 나면 이 씨를 뺄 수가 있는데, 아이고, 잘 안 잘려. 딱 이렇게 갈라졌잖아요. 그죠? 근데 얘를 손가락으로도 이렇게 빼도 되고, 응? 자, 손가락으로 빼도 깨끗하게 해요. 근데 보통 뭐 바쁜 사람들은 또 숟가락으로 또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씨를 깔끔하게 쫙. 어. 자, 안에 봐봐요. 그죠? 깔끔하죠? 이렇게. 어, 씨를 빼줘요. 하나 더 해볼게요. 왼쪽, 왼쪽을 쑥 빼주고, 그 다음에 오른쪽. 이렇게 한꺼번에 다 한 번에 빼려 그러면 힘들거든요. 어, 손을 넣어서 왼쪽 한번 넣고 오른쪽 넣고, 그 다음에 중간을 한번 훑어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쫙 빠집니다. 그죠? 응, 이렇게 빠졌죠? 자, 하나 더. 자, 이렇게 소금을 한 컵 정도 이렇게 넣어서 어, 물 한 오 리터에다가 이제 오 대 일, 오 대 일 정도로 해서 물을 타면 됩니다.
오 대 일.
이제 물을 넣고요. 예, 소금을 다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. 예, 거품기로 하면은 금방 녹아요. 자, 이런 거 몸에 건강에 좋은 거 할 때는 이 혼자만, 집사람 혼자 하게 놔두지 마세요. 이게 부부간에 합심을 해서 같이 하게 되면 건강의 효과는 열 배입니다. 열 배. 부부간에 같이 일하세요. 아주, 어, 잘 희석이 된 것 같네요. 잘 녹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통에다 넣고 우리는 이제 물을 부을 거예요. 장을 해서 푹 잠가야 되니까 물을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통에 자, 물을 부어서 한 이틀 정도, 제가 보통 하루 정도 재놓는데 저는 한 이틀, 하루 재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 보고 하루 더 재놓고 해요. 저는 한 이틀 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소금물 탄 거를 끓이지 않고 그냥 부어요. 이렇게. 어, 자, 짜박짜박. 그래서 위에다가 이제 꽉 눌러서 이제 덮어 놓을 것입니다. 이틀 뒤에 봅시다.